네, 대단히 반갑습니다. 오늘 백팔십삼 차 대한민국 지식포럼을 축하드리고 함께 사회 이백배 회장님의 임과 후대 배건희 회장 취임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대한민국 지식포럼은 창조 가치와 융합의 지식을 모토로 오랜 연륜을 쌓으면서 업적을 많이 남겼습니다. 그동안 애써주신 이백배 회장님의 노고를 치하하고 <clears throat> 새로 폭넓은 인간관계와 활동력이 왕성한 배건희 회장님이 취임을 하게 되면은 더욱더 선배들의 터전을 발판으로 도약을 시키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갖습니다. 창립하신 임동업 회장님과 김세규 총동문회 회장님을 비롯한 여러 그동안의 임원들의 노고에 치하를 드리면서 앞으로 대한민국 지식포럼이 우리나라의 엘리트의 집단으로 국민의 존경을 받는 귀한 단체로 발전하게 되기를 진심으로 빌겠습니다. 금년 참석하신 모든 분들 더욱 건강하시고 다복하시기를 빌면서 축하에 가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